기도와 찬양 모두 감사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삼십 절. 가능하면 여러분 성경을 좀 펴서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부터 삼십 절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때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라 하시니라. 아멘. 그 마태복음 십일 장을 손으로 딱 집으시고요. 제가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육 절로 이십 절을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열한 제자가 갈릴리에 서서 예수께서 지시하신 산에 이르러 예수를 배웠고 경배하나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예수께서 나와 말씀하여 이르시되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본문 어 제가 마태복음 십일 장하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을 함께 읽었는데요. 마태복음 십일 장은 주님의 사역의 중간 결산에 해당하는 부분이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은 이제 주님이 부활하신 이후에 그분의 사역을 총결산하는 부분이다 라고 여러분 보시면 됩니다. 이 두 부분 다 비슷한 점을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결산 이전의 결과들은 별로 만족스럽지 못하다라고 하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전권을 쥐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 똑같이 나타나고 있고, 그리고 우리가 너무나 좋아하는 두 개의 본문, 하나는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가라 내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라고 하는 기가 막힌 본문을 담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그 둘 중에 특별히 십일 장 이십오 절로 삼십 절 본문을 가지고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주님의 사역에 있어서 중간 결산, 이 결산에 대한 주님 스스로의 평가는 감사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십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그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로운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어떤 사람들에게는 숨기고 어떤 사람들에게는 나타내준 일이 감사한 일입니까? 다 나타내준 일이 사실은 감사한 일인데 어떤 이들에게는 숨기고 어떤 이들에게는 감추어진 일이 감사하다라고 합니다. 만약에 누군가에게 가-, 드러난 일이 감사하다고 한다면 그것을 드러내도록 한 이에 대해서는 그들이 슬기롭고 지혜롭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린아이와 같고 미련하다라고 해야 옳은데, 오히려 지혜로운 이들에게는 숨기고 어린아이와 같은 이들에게는 드러낸 것이 감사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린지. 이것을 우리가 풀기 위해서는 과연 무엇을, 이것이 무엇이길래 그것을 어떤 이들에게는 드러내고 어떤 이들에게는 감추게 되었는가를 보면 됩니다. 이것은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에 나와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냐면, 예수께서 열두 제자에게 명하시기를 마치시고 이에 그들의 여러 동네에 가르치며 전도하시려고 거기를 떠나가시니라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이 나오기 전에 주님이 골목골목 다니시면서 하나님의 도를 전하였는데 그 하나님의 도가 어떤 이들에게는 감추어지고 어떤 이들에게는 드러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 전도구나. 전도. 여러분, 전도해 보셨습니까? 예라는 대답이 별로 안 나오시네요. 전도해 보셨어요? 우리가 전도할 때 여러분 전도가 얼마나 어려워요. 그러면 예수님이 전도하면 골목골목마다 사람들이 다 예수를 믿고 주께로 돌아와야 되는데 예수님의 전도의 결과도 사실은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대단하지가 않다라고 하는 것이 문제죠. 우리가 생각할 때 문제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친히 하나님을 전도했는데 그 전도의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했던 거예요.
제가 읽어드렸던 요한 십일 장 일 절과 오늘 우리의 본문 십일 장 이십오 절 사이에 벌어졌던 몇 가지 일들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는 세례 요한이 감옥에 있으면서 그의 제자를 예수님께 보냅니다. 보내가지고 뭐라고 물어보냐면, 당신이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가 맞습니까? 라고 물어봅니다. 다른 사람도 아니고 세례 요한이 예수님께 와서 그런 질문을 던지는 거예요. 그 다음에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한 대중적인 평가가 나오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어, 저 예수 먹기를 탐하는 자요, 몰려다니면서 그저 먹는 거를 즐기는 사람이다. 오늘 저녁에 우리 집에서 청년들이 모여서 밥을 먹기로 했는데 저처럼 먹기를 <laughs> 즐기는 사람으로 사람들이 예수를 평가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또 그런 사람들에 대해서 뭐라고 대답하냐면, 피리를 불어도 춤추지 않고 슬피 울어도 애곡하지 않는 세대라고 평가합니다. 아주 갈 때까지 가고 있지요. 근데 아주 절망적인 일은 오늘 보면 바로 앞에 나오는 이야기인데, 주님이 기적을 많이 베푸신 마을일수록 오히려 주님께 돌아오는 숫자가 훨씬 더 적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아니, 주님이 마을 마을을 다니면서 전도를 했는데 그 전도한 결과가 이런 모양밖에 되지 않는데 어째서 주님은 이 결과 앞에 하나님께 감사할 수 있습니까? 아하, 이건 중간 평가니까 그렇지 최종 평가의 단계에 있어서는 아마 엄청난 일이 벌어졌을 거야. 그러나 여러분, 이십팔 장 십칠 절 주님의 사역의 총평을 이루는 마지막 마태복음 끝장 끝절에도 아직도 의심하는 사람들이 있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고난당하시고 부활을 했는데도 여전히 주님을 의심하는 사람들이 다른 데 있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따르는 무리 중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주님이 친히 행하신 사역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들어도 회개치 않고 심지어는 부활 이후에도 여전히 의심하는 존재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까? 그리고 이런 정황적인 결과에 상관없이 왜 주님은 감사로 마무리 짓고 있습니까? <clears throat> 주님의 이런 평가를 우리가 이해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께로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열쇠를 우리가 갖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왜 이런 정황적인 절망적인 결과에 반하여서 주님은 감사의 기도를 드리고 있는가? 첫 번째, 예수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가장 정확히 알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예수께서 행하신 그 일이야말로 아버지의 뜻대로 진행되고 있음을 고백하고 하면서 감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분의 뜻대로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이십육 절에 보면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입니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무엇이 아버지의 뜻입니까? 아버지의 뜻은 세상을 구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볼 때에는 그들이 기다리던 메시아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심지어 주님은 이 땅에 가난한 자들, 없는 자들, 정말 사람들이 사람 취급 안 받던 그 사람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할 때에 그들이 더 예수님에 대해서 믿고 고백하는 모습을 보면서 가진 자들, 있는 자들이 볼 때에는 에이, 저 사람은 메시아가 아니다 라고 쉽게 판단을 내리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들을, 연약한 자들을 일방적으로 편드신 이유는 그들이 무엇을 가졌느냐, 그들이 무엇을 가지지 못했느냐를 가지고 그들을 편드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어떻게 고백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들을 편드신 거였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공교롭게도 이상하게 가난한 자들이 예수님을 많이 따랐던 것이지요. 그러면 당시에 사람들이 예수를 통해서 들었던 전도의 내용이 무엇이길래 그들에 대해서 어린아이같이 미련해야만 그들에게만 드러나게 될 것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일까요? 그것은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바와 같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성경에서 주님이 전하신 메시지를 가장 분명하고 정확하게 요약한 말씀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 왔느니라 라고 하는 말이죠. 그런데 우리가 듣기 싫어하는 말 중에 하나는 회개하라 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는 회개하기 싫어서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의 마음을 달래려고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당시의 유대인들은 모세의 율법으로 그들이 어떤 선을 행함으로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하나님께 구원을 얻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회개를 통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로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음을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은 우리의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그런데 그 예수가 우리에게 외쳤던 그 외침은 회개하라, 심판이 너희 가운데 가까이 있느니라 라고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실제로 그 아버지의 뜻대로 되어지는 이 놀라운 구원의 사역에 있어서 주님은 전도하심에 있어서 아버지께 전권을 위임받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칠 절 한번 제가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버지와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세상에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방법대로 구원의 방법이 있다라고 막 이야기하지만 그 아들에게만 전권을 주셨는데 그 아들이 계시하는 방법대로만 따라야 구원을 받게 되는데 그 아들이 마을 마을을 쫓아다니면서 외쳤던 계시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워왔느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안다라고 하는, 내가 아버지를 알고 그리스도를 안다라고 하는 이 안다라고 하는 말에 우리가 잠깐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데, 요한복음 십칠 장 이 절로 삼 절에 보면 <clears throat> 이런 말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라고 표현했습니다. 요한복음에서 조금 내용은 다르지만 같은 의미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갈 수 있는 유일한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에게만 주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하나님을 알 수 있다고 주셨는데, 그분의 메시지는 다름 아닌 우리를 향한 회개를 촉구하는 메시지를 전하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십칠 절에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종말론적으로 이제 그들에게 닥칠 심판을 깨닫게 된다는 것이고, 우리가 그 심판을 깨닫게 됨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지극하신 구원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좀 아이러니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의 심판의 메시지를 들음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구원의 메시지를 이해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지요. 고로 우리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이 회개라고 하는 과정을 통과해야 됩니다. 여러분, 성경을 제가 십일 장을 펴놓고 계시라고 그랬는데 십일 장 이십 절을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권능을 가장 많이 행하신 고을이 회개하지 아니함으로 그때에 책망하시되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막 고을을 다니면서 전도를 하셨는데 주님이 전도를 하신 것뿐만이 아니라 놀라운 기적도 많이 행하셨어요. 그런데 그들 중에 막 주님이 막 책망하시고 아주 꾸짖은 마을 마을들이 있는데 그들이 책망을 받았던 이유는 다른 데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이 회개치 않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얻기 위해서 그분을 가까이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께 가까이 하기 위해서는 우리의 마음을 찢는 회개가 동반되지 않고서는 절대로 주님을 가까이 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 백 번 읽은 다음에 예수 믿은 분 계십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우연히 길을 가다가 누구를 만났는데, 전도자를 만났는데 그 전도자와 대화하는 가운데 내가 죄인인 걸 깨닫고 말씀 한 구절에 꼬꾸라지는 게 그게 그리스도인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위해서는 우리 가운데 회개케 하시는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마음에 담아야 됩니다. 우리는 구약의 요나라고 하는 선지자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심판을 전했습니다. 니느웨의 시민들이여, 여러분들에게 이제 하나님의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선 그가 저기 그 성이 잘 보이는 곳에 올라가서 자, 이제 이들이 어떻게 멸망하나 내가 한번 보자 라고 쳐다봤어요. 그런데 니느웨의 심판의 메시지를 들은 니느웨 사람들은 마음을 찢으며 회개하고 하나님께서는 회개한 그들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니느웨와 예수 그리스도가 전했던 메시지는 둘 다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그러나 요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리지 못하는 메시지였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메시지는 하나님 아버지의 숨겨져 있는 그 뜻을 이해하는 그분의 메시지였는데, 공교롭게도 그분의 메시지나 요나의 메시지는 똑같이 회개하라, 너희에게 심판이 가까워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에게 부여된 이 전권은 당시에 다른 방법으로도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믿던 사람들에게는 매우 불편한 사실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뭔가 다른 방법으로 하나님과 가까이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먼저 내가 회개하는 심령이 된 이후에 그 다음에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방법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천호 장로님 심방을 갔는데 그 아들 제이슨이 교회를 오랫동안 안 다녔거든요. 이천호 장로님 이렇게 어려움을 당하면서 그 아들이 이제 교회를 다니기로 마음을 먹었습니다. 근데 저 일월 일일 날 이천호 장로님을 뵀는데 이정희 권사님 저한테 그러시는 거예요. 목사님, 우리 아들이 이제 교회를 나갈 건데 정말 좋은 교회 좀 있으면 좀 소개 좀 시켜주세요. 아, 우리 교회 이엠이 없는 게 그땐 진짜 속상하더라고요. 우리 교회 나오시면 되죠 라고 이렇게 말하고 싶은데 그게 안 됐어요. 근데 갑자기 이천원 장로님이 제 손을 딱, 그 기운 없으신 손을 꽉 잡으시더니만 제이슨의 그 모습 앞에 뭐라고 하는지 아십니까? 눈물을 꽉 흘리시면서, 목사님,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이 말밖에 안 하시는 거예요. 저도 울고 장로님도 울고 권사님도 울고. 여러분, 생과 사를 넘나드는 경험을 한 그리스도인의 고백은 이거 하나뿐입니다. 내가 죄인입니다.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려고 하는 그 순간에 그리스도인이 고백할 수 있는 유일한 고백, 내가 죄인입니다. 그 장로님의 내가 죄인이라고 하는 그 고백 앞에 아내도 아들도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의 울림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 복음이 가지고 있는 이런 이중적인 성격, 심판과 구원에 이 결합되어 있는 이중적인 성격이 오늘 이십팔 절 이하 삼십 절에도 똑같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그래놓고 또 다른 짐을 <laughs> 지워주겠다라고 합니다. 아니, 주님, 이게 무슨 말씀이세요? 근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서 마음이 쉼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의 뜻을 우리가 이해할 필요가 있는데, 이 마음의 쉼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육신적으로 평안하고 정신적으로 평안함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이 아닙니다.
마음이 쉼을 얻는다라고 하는 말은 절대적으로 그 유대교적인 표현인데, 이 말은 우리가 구원을 얻게 된다라고 하는 말인 것입니다. 예레미야 육 장 십육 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길에 서서 보며 옛적 길 곧 선한 길이 어딘지 알아보고 그리로 가라. 너희 심령이 평강을 얻으리라. 하나 그들의 대답은 우리로 우리는 그리로 가지 않겠노라 하였으며 라고 합니다. 예레미야 육 장은 그야말로 이제 저 위쪽에서 바벨론이 쳐들어오는 풍전등화와 같은 상황 가운데 놓여있는 처지에 예레미야가 이야기합니다. 너희들이 지금 하나님을 반하여 애굽으로 도망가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평안함을 얻으리라. 평안함을 얻으리란 말은 어딘 줄 아세요? 쳐들어오고 있는 그 바벨론을 향하여 손들고 나가라고 하는 말이에요. 너희가 저리로 가면, 절로 너희들 향해 쳐들어오는 바벨론을 향하여 너희가 나가면 너희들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받아들일 수 있습니까? 못 받아들이죠. 아니 지금 적들이 쳐들어오는데 피난을 가야 되는데 적들이 쳐들어오는데 그를 향해 나가면 너희들이 평안을 얻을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그리로 가야 구원을 얻겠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오늘 주님은 그 표현을 똑같이 쓰고 있는 거예요. 나에게로 오라, 너희가 쉼을 얻으리라. 나에게 오라. 그러나 너희가 나에게 오면 나의 멍에를 새롭게 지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게 구원입니다. 주께 와서 우리가 배불리 편안히, 여러분 이거 일종의 구원일 수도 있겠죠. 그렇지만 우리가 주께 회개한 심령을 가지고 왔을 때에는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멍에를 우리가 새로이 져야 되는 것입니다. 전권을 위임받은 예수에게 나오는 자들, 그들에게는 구원이 있을 것인데 회개하며 주께 오는 그들에게 주님은 새로운 멍에를 지어주겠다라고 합니다. 이 멍에라고 하는 단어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는 모세의 율법을 가리킵니다. 흔히 이것을 구상어라고 하는데 어떤 것들을 직접 경험해보지 못했지만 쉽게 깨달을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말이에요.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왜 학생주임 선생님 별명은 대부분 호랑이, 무슨 뭐 독사 그렇잖아요. 그죠? <clears throat> 학생주임 그러면 학생주임이 뭐 하는 사람이야? 그러면 아, 그 독사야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거랑 똑같습니다. 당시 유대인들에게 멍에 그러면 그냥 유대인의 율, 모세의 율법을 흔히 그렇게 지칭하던 말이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얼마나 무거운 짐과 같은 이미지였겠습니까? 근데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모세의 율법을 단지 내려놓는 것에만 구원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의 멍에를 새롭게 져야 되는 것입니다. 그분의 짐을 메어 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의 멍에는 특별히 마태복음 안에 산상수훈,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 가운데 넉넉히 기록되어져 있는데, 주님께서는 그 멍에를 표현하시기를 쉽고 가볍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니, 멍에인데 어떻게 쉽고 가벼워요? 그것도 멍에인데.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지혜로운 자들에게는 숨겨지고 어린아이들에게 나타내어졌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실제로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멍에를 우리가 생각하는 멍에로 다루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구상어는 아니지만 주님의 멍에를 상상할 수 있는 산상수훈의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잠깐 읽어드릴 텐데요. 우리 김희준 간사가 배경음악을 쫙 이렇게 잔잔한 걸로 좀 간사님 깔아주시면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조용히 눈을 감으시고 주무시지 마시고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며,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를 것이며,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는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던 선지자들도 이같이 박해하였느니라. 이제 우리 시간 다 같이 한번 통성으로 기도할 텐데요. 너희를 욕하고